내일은 캔 걸 가져오세요. 줄기채. 아, 뭔가 재밌는 쇼를 하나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줄기를 많이 갖고 와서 줄기로 쭉쭉쭉 감아 몸을.
오, 괜찮다.
저는 친환경이라 벌레가 이렇게 있어요. 아우 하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.
저기요. 너나 잘하세요, 진짜. 남의 거는 이상하게 생각이 잘 되죠?
내 거는 안 돼.
실패해도 괜찮아요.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구현이 안 됐어. 그래도 괜찮아. 저런 걸 시도했다는 것으로 충분히 박수 받습니다.
음,
제일 안 좋은 게 아무 짓도 안 하고 기존 애들처럼 말로 조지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지금 해남에 왔는데 오늘 핵고구마가 가격 얼마인데 얼마에 드릴게요. 와, 진짜 맛있어요. 해남 유명한 거 아시죠? 이게 일반 하는 아이들이 전부예요. 비트로 이렇게 바르는 거하고, 아니 고구마 줄기로 칭칭 감은 거 까먹는 거하고 이빨 보이는 거하고 이게 더 재밌잖아. 그렇지 않아요?
맞아요.
고구마 줄기 감은 거 풀으면서 고구마 뜯어서 먹는 게 재밌어? 이게 더 재밌어? 시청자 입장에서 뭐가 더 재밌을 것 같아?
후자.
이게 뭐야, 이게 빨리 뭐냐고. 이게 생각하면 되잖아. 무슨 돈이 드는 것도 아니에요. 그렇잖아.